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홍지호입니다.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대덕전자 회장 겸 해동과학문화재단 이사장인 김정식 회장이 모교인 서울대학교에 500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서울대는 지난 18일 오세정 총장과 김 회장 등이 참석해 기부금 출연 협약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1956년 서울대 전자공학과를 졸업한 김 회장은 이번 기부가 서울대 공대의 새로운 도약의 발판으로 활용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모교에 기부해온 김정식 회장의 누적 기부액은 이날 기탁한 500억 원을 포함해 657억 원에 이릅니다. 김 회장의 아들인 김영재 대덕전자 사장은 올해 초 미국의 한 기업가가 MIT의 AI 연구시설 건립을 위해 3억 5천만 달러를 기부했다는 소식을 듣고 기부를 결정했다며 서울대가 모범이 돼 해외 유수대학과 나란히 하고 선도형 연구를 추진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기탁금은 서울대 공과대학의 융복합 교육과 연구활동을 수행하는 시설인 해동첨단공학기술원 건립을 위해 사용됩니다. 해동첨단공학기술원에서는 AI 기술을 기반으로 한 로봇, 반도체, 에너지, 바이오 등 공학 전 분야의 연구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통일부는 지난 18일 북미 정상회담 준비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남북관계와 관련된 사업들은 상대적으로 속도 조절이 되는 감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백태현 통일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북미 정상회담 이전 남북관계의 진척 상황과 관련한 질문에 북미 정상회담이 이번 달 말로 예정돼 있어서 그 부분에 집중하고 있는 것 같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백 대변인은 남북 간 합의 사업들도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남북 간에 계속 긴밀히 협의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남북철도 도로 연결 사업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지난번 실무 협의 이후 공동조사와 관련해서 유엔 제재 면제를 받았다며 남북 간의 후속 협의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 성실납세 협약을 국세청이 기업에 제의할 수 없게 됩니다. 성실납세 협약은 기업이 과세당국과 세무 문제를 협의하면서 성실신고를 약속하고 세무조사를 유예받는 제도입니다. 기업이 국세청과 성실납세 협약을 체결할 경우 성실신고 차원에서 과세당국과 정기적으로 세무 문제를 협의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세무 쟁점이 해결되면 협약한 기업은 세무조사 유예 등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기업이 국세청과 성실납세협약을 체결할 경우 성실신고 차원에서 과세당국과 정기적으로 세무 문제를 협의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세무쟁점이 해결되면 협약한 기업은 세무조사 유예 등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관계당국에 따르면 국세청은 최근 과세당국이 법인의 성실납세협약을 신청, 제의하는 게 오히려 기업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됨에 따라 이런 권한을 삭제하는 내용의 성실납세협약제도 사무처리 규정 개정안을 행정예고했습니다. 기업이 세무 문제를 협의하는 과정에서 기업 정보가 과세당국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이 기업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이 자발적으로 신청할 때만 성실납세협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규정을 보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